여러분 반갑습니다. 창세기가 끝났고 이제 출애굽기를 오늘부터 1월 말까지 살펴보게 되겠습니다. 출애굽기는 여러분들이 잘 알고 계시겠지만 이제 압제당하고 있었던 히브리 노예들을 하나님께서 구출하셔가지고 시내산으로 데려가고, 시내산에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거기서 율법을 받고 성막을 받고 성막 짓는 것까지 끝납니다. 그리고 레위기로 넘어가서 더 자세한 율법에 대한 이야기가 나왔다가 민수기로 넘어가서 출발을 하게 됩니다. 그런 여정 가운데 출애굽기가 진행된다라는 걸 염두에 두시고 읽어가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출애굽기 앞부분에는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건져내시는 그런 이야기입니다. 자, 오늘 먼저 출애굽기 1장 시작할 때 1장 1절부터 8절까지는 창세기 이야기를 좀 정리하고 결론을 내리고, 그리고 출애굽기 이야기를 시작하는 결론이자 서론과도 같은 그런 단락, 연결 단락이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1장 1절을 보면은 야곱과 함께 각각 자기 민족을 데리고 애굽에 이른 이스라엘 아들들의 이름은 이러하니라라고 얘기를 하면서, 우리 창세기 마지막 부분에 야곱의 아들들의 이름이 쫙 나왔었는데 그걸 다시 좀 요약을 해서 다시 summary를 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결론을 내면서 서론의 역할을 하는 거죠, 이 단락이. 그런데 이제 중요한 건 뭐냐면 7절입니다. 이스라엘 자손은 생육하고 불어나 번성하고 매우 강하여 온 땅에 가득하게 되었더라. 어디서 뭔가 한 번은 들어본 것 같은 말씀이죠. 어디서 들어봤습니까? 바로 창세기. 창세기 1장 보면 이제 하나님께서 천지 창조하시고 뭐 생육하고 번성하고 땅에 충만하라, 가득하라, 그렇게 명령 내리시잖아요. 그러니까 그 창세기의 명령의 말씀이 성취되고 있고, 그리고 또 한 가지 중요한 게 뭐냐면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을 불러내셔가지고 내가 너에게 땅과 자손을 주겠다고 약속을 하시죠. 아브라함의 약속. 그 땅에 대한 약속은 이제 성취되는 과정에 있는데 자손에 대한 약속이 성취되었음을 알리고 있는 그런 구절인 겁니다. 그러니까 뭔가 시작은, 출애굽기의 시작은 되게 하나님의 약속의 신실하심, 하나님의 능력, 뭔가 행진곡이 빵빵빵 울려 퍼지면서 시작하고 있는 것 같아요. 그러나 출애굽기 이야기는 사실 그렇지 못하죠. 8절을 보면은 요셉을 알지 못하는 새 왕이 일어나 애굽을 다스리더니라고 얘기를 합니다. 뭔가 이제 좋지 않은 이야기가 시작되는 겁니다. 특별히 여기서 요셉을 알지 못하는 새 왕이 일어났다 이렇게 얘기를 하죠. 알지 못하는 새 왕. 여기서 알다라는 단어가 히브리어로 야다라는 단어입니다. 야다. 야다가 이렇게 알다라는 이 단어, 야다라는 단어가 지식적으로 아는 게 아니에요.
그러니까 새 왕이 파라오가 요셉을 모르는 게 아닙니다. 모르는 게 아니고 왜 그 엄청난 업적을 세웠던 요셉을 모르겠습니까? 이거는 그런 의미가 아니고 관계적인 의미예요. 자, 한번 보시면 2장 핵심 구절 먼저 보겠습니다. 2장 24, 5절을 보겠습니다. 핵심 구절을 오늘은 먼저 봅니다. 하나님이 그들의 고통 소리를 들으시고 하나님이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에게 세운 그의 언약을 기억하사 하나님이 이스라엘 자손을 돌보셨고 하나님이 그들을 기억하셨더라. 여기서 기억하셨다라는 단어가 이게 리멤버가 아닙니다. 이게 히브리어로 야다라는 단어예요. 똑같은 단어예요. 그러니까 출애굽기를 관통하고 있는 굉장히 중요한 주제 중에 하나인데 이집트의 파라오는 이스라엘 백성들을 몰라요. 야다하지 않아요. 관계가 나빠요. 그들과의 관계는 좋지 않은 관계예요. 그러나 누가 이들을 야다하고 있습니까? 누가 이들과의 깊은 관계를 맺고 있습니까? 언약의 하나님. 아브라함과 언약을 맺으셨던 하나님께서 그들의 자손들인 이 히브리 노예들을, 히브리 민족을 여전히 잊지 않고 그들을 기억하고 야다하고 그들과의 관계를 깊게 하나님께서 생각하고 계신다. 이제 이 단어를 통해서 그러한 맥락들을 지금 깔고 얘기를 진행하고 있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 히브리 민족들이 예뻐서 구원하는 게 아니고 이러한 출애굽의 역사를 일으켜 주시는 게 아니라 아브라함과의 언약 안에, 그 안에서 하나님께서 이들을 대하는 것이에요. 그러니까 그런 의미로 야다를 쓰는 거예요. 그런 의미로 이들은 히브리 민족은 하나님과의 관계가 있는 백성들인 거예요. 그러니까 이게 얼마나 중요한 특권인지 모릅니다. 우리도 사실 뭐가 예뻐요. 나 같은 사람도 뭐가 예쁩니까? 아무런 예쁠 게 없어요. 우리 같은 사람들, 저 같은 사람들. 뭐 하나님께 어떻게 저희들이 가서 뭐 내세울 공로가 뭐가 있겠습니까? 아무것도 없어요. 그런데 불구하고 하나님께서 우리를 예쁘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오늘 또 사랑한다. 내가 너를 지켜주겠다. 내가 너를 건져내 주겠다. 내가 너를 구원해 주겠다. 그렇게 약속하시는 이유는 뭐예요? 우리가 그 약속을 우리가 확실하게 또 믿는 이유는 뭡니까? 그래서 그 안에서 안정감을 누리고 하나님을 향한 믿음과 신뢰를 가지고 우리가 예배하고 나가는 이유가 뭡니까? 그리스도. 그죠? 하나님께서 아브라함과 언약을 기억하셔서 히브리 민족들을 구원해 주셨듯이 십자가에 죽으시고 부활시키신 그 예수 그리스도와 맺은 언약, 그 언약 안에 우리를 불러주셨잖아요. 그래서 하나님께서 우리와의 관계가 있는 거예요. 그 관계 안으로 초대해 준 거예요. 그 관계가 우리에게 얼마나 큰 안정감을 주고 우리에게 큰 축복인지 모릅니다. 자, 그러한 신학적 배경을 깔고 출애굽기 1, 2장 서론이 시작되고 있는 거예요. 자, 그런데 오늘 이야기에서 중요한 건 뭐냐면 1, 2, 3, 4장에서 중요한 건 뭐냐면 이제 본격적으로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야다하지 않는, 돌보지 않는, 압제하는 이집트 파라오의 손에서, 이집트의 압제의 손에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구출해 가실 텐데, 그럼 어떤 방식으로 하나님께서는 구출해 가실 걸까? 이제 거기에 대한 포인트가 이번 통독 가이드에, 이번 통독의 요게 포인트라고 볼 수가 있는데, 1, 2, 3, 4 하면 참 재밌습니다. 어떻게 일하시는지 한번 보시면 여성들이 되게 많이 등장합니다. 1장 15절을 보시면 애굽 왕이 히브리 산파 십브라라 하는 사람과 부아라 하는 사람에게 얘기를 해서 이제 뭐 아들이면 죽여라 이제 뭐 이런 얘기를 합니다. 그리고 딸이면 살려두고, 그러니까 이제 인구 억제 정책을 펼치면서 아주 잔혹한 그런 학살을 지금 이집트 파라오 왕이 지금 벌이려고 하는 건데, 근데 여기에서 이 히브리 산파 십브라 부아가 이 여성 두 명이 이집트 왕 파라오의 칼을 무서워하지 않고 오히려 하나님을 경외하고 하나님을 두려워하는 마음으로 누구를 살립니까? 이 히브리 아이들을 살려요. 자, 그리고 두 번째로 2장을 가보면 2장 5절에서 10절까지 보면 5절 보시면 바로의 딸이 목욕하러 나일강으로 내려오고 시녀들은 나일강가를 거닐 때 그가 간이의 갈대 사이의 상자를 보고 시녀를 보내어 가져다가 열고 그 아기를 보내 아이가 우는지라. 우리가 잘 알고 있는 그 모세, 아기 모세를 파라오의 딸이, 공주가 살리는 그런 장면인 겁니다. 이 모세는 되게 중요한 사람이죠. 왜냐하면 이스라엘 백성들을 출애굽시킬 하나님의 역사 속에서 지도자의 역할을 할 사람이기 때문에. 근데 이 사람이, 이 애기 모세가 누구의 손에 의해서 살아났습니까? 바로 바로의 딸, 이방 여인의 손에, 그것도 원수의 딸의 손에서 살아나는 그런 모순된 아이러니가 2장에 나오고 있습니다. 그리고 세 번째로 또 보시면 십브라 이야기를 빠질 수가 없죠. 그러니까 4장 제일 끝을 가보면 4장 24, 25, 26절을 보면 모세가 길을 가다가 숙소에 있을 때 여호와께서 그를 만나서 그를 죽이려 하신지라. 십보라가 뭐 얘기를 하다가 26절 여호와께서 그를 놓아주시니라. 그때 십보라가 피남편이라 하면 할례 때문에, 그 여자가 할례, 정결 문제, 거룩의 문제 때문에 이제 구원자로 부름받은 모세가 정결 문제 때문에 하나님께 죽임을 당할 뻔했어요. 그때 이제 십보라가 잘 대처를 해서 남편을 살리는 그런 장면이 나옵니다. 그러니까 1, 2, 3, 4장에서 계속 반복해서 나온 이야기가 뭐냐면, 본격적으로 구원 스토리가 시작되기 전에 계속 반복된 이야기가 뭐냐면, 여성들을 통해서 그때 당시에 거의 사람 취급을 받지 못했던 여성들의 손을 통해서 히브리 백성들의 아이들이 살아나고 아이 모세가 살아나고 성인 모세가 살아나는 그런 이야기들이 쭉 이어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결국 이러한 이야기들을 통해서 우리가 알 수 있는 건 뭐냐면, 왜 하나님께서는 이렇게 연약한 자들을 통해서 일할까? 별 볼 일 없어 보이는 영웅들이 아닌 평범한 사람들을 통해서 일할까? 그건 결국 하나님께서 구원 역사를 이 땅 가운데 베푸실 때 굉장히 중요한 하나님의 관심이 있는데, 그건 뭐냐면 어떠한 방식으로든 하나님께서는 자신의 이름을, 자신의 영광을 온 세상 가운데 드러내고 선포하고 싶어 하신다는 겁니다. 자, 우리가 또 모세의 이야기를 보면 모세가 4장 10절을 보면 모세가 여호와께 아뢰되 오 주여 나는 본래 말을 못하는 자니이다. 12절 보면 이제 가라. 내가 네 입과 함께해서 할 말을 가르치리라. 모세가 이르되 오 주여 보낼 만한 자를 보내소서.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나중에 열받아가지고 화를 내시는 그런 <laughs> 장면이 나옵니다. 뭐 하나님께서 계속 가라는데 모세는 나는 못 갑니다. 나는 못합니다. 그러면서 계속 이제 그런 소명 장면인데 되게 찌질한 모세가 나와요. 성경에 왜 이런 얘기들이 가감없이 나오는 걸까요? 성경의 관심은 결국 이러한 사실들을 기록하고 가감없이 기록하고 있는 이유는 뭐냐면 어떤 모세와 같은 그런 구국의 영웅, 민족 차원에서 보면 그렇잖아요. 그런 사람들은 인간일 뿐이다. 이거는 성경은 영웅, 역사는 하나님의 역사는 영웅 스토리가 아니라 하나님의 선교 이야기다. 하나님께서 자기 자신을 이 세상 가운데 드러내고 열방 가운데 자신의 이름을 선포하는 그런 이야기다. 이제 그걸 이제 정체성을 명확하게 보여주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가 오늘 또 이 점을 분명히 기억했으면 좋을 것 같아요. 우리가 우리 일상을 보면 평범해 보이고 우리 자신을 보면 아무것도 아닌 것처럼 보이고 그렇지만 그냥 사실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께서는 나를 통해서 이 세상에 놀라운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낼 수 있다라는 사실, 그거를 잊지 말자는 겁니다. 나 같은 평범한 사람들을 통해서, 영웅적인 인물들이 아니라 나 같은 평범한 사람들을 통해서 하나님께서는 하나님 나라를 극적으로 드러낸다는 사실, 그걸 우리가 기억하고 오늘 우리에게 주어진 일상과 시간들을 소중하게 여기는 그런 하루가 되시기를 바랍니다. 제가 기도하고 마치겠습니다. 하나님, 저희들의 평범한 그런 존재와 삶을 받아주시고 또 이 평범한 삶과 인생을 당신의 구속 경륜 안에 포함시켜 주시니 참으로 감사합니다. 우리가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행하실 놀라운 일들을 기대하고 살아가는 오늘 하루가 될 수 있도록 도와주시고, 무엇보다 우리의 누추한 삶을 통해서 하나님의 영광과 하나님의 이름이 드러날 수 있다라는 그런 기대를 가지고 오늘 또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나의 태도가 그 방향을 향해서 맞춰져 있고 살아가는 오늘 일상이 될 수 있도록 역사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